제가 이번에 알리가 아니구나. 제가 이번에 버니어 calipers를 하나 구매했는데 생각보다 괜찮아서 리뷰를 하나 해볼까 합니다. 이거 웨이테크라는 데서 만들었더라고요. 디지털 캘리퍼. Made in China. 이게 국산이더라고요, 보니까. 국산. 근데 이거 받았을 때 이게 59,000원인데 처음에 이게 국산인지 모르고, 그러니까 중국산인데 뭐 품질 검사 다 해가지고 와서 뭐 조립을 했겠죠. 아니면 엄격하게 뭔가 했겠죠. 어쨌든 일반 저가형 버니어 하나 좀 달라가지고 한번 리뷰를 해볼까 해서 그런 겁니다. 웨이테크고, 뭐 일단은 이 박스보다 다르죠. 원래 이렇게 안 되건 막 해져 있고 막 종이고 되고 막 이렇게 막 하얗게 되고 뭐 쓰다가 준 거고 뭐 그런 느낌인데, 이거는 이렇게 케이스도 아예 이렇게 이거 생각보다 괜찮아요. 그리고 박스도 이거 딱 맞게끔 왔어요. 안에 그 뽁뽁이도 딱 맞게 재단이 돼 있고 뭔가 신경을 되게 쓴 느낌이에요. 포장도 이런 데서 다 이게 점수가 다 들어가는 거죠. 이게 다. 얼마 안 하는데 조금만 신경 쓰면 이미지가 확 달라지는데. 그리고 받았을 때 아니 버니어인데 다 중국산이고 일본산이고 그래서 한국이 없지 않나? 한글이 있어요. 이게 국산이라는 거죠. 국내에서 한든 뭐 어쨌든 이거 웨이테크 버니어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겁니다. 정면, 뒷면, 여기, 여기. 이거는 좀 크게 돼 있더라고요. 이렇게 원래 양쪽에 있지 않나, 미츠토요 거는. 그리고 보면은 이렇게 돼 있고 깔끔하죠. 그리고 버니어도 예전에 회사 다닐 때 그 일본 거 미츠토요 거 쓰면은 그 되게 좋았거든요. 느낌이. 잡았을 때 그 착 감기는 그 느낌이 있어요. 그 비싼 30만원짜리. 이것도 그거랑 약간 비슷한 느낌이 나요. 근데 이게 LCD 창이 엄청 크죠. LCD 창이. 요즘 뭐 당연히 움직이면 켜지고, 이게 뭐야, 딱 돼요. 이게 버튼 누를 때 똑딱똑딱한 느낌이 있고, 인치 밀리미터, 이거는 0. 이건 고정하는 거, 이건 배터리. 기똥차죠. 이게 59,000원이라는 게 아주 아주 좋아요. 원래 이게 예전에도 한 10년 전인가도 그냥 중국산으로 한 3만원짜리 샀었는데 이거랑 비슷했는데, 그거는 뭐 앞에 이거 보시죠. 날 이거 측정조 이게 이렇게 흔들흔들 했거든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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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거는 일부러 이렇게 흔들지 않는 이상은 이렇게 딱 맞아요. 단차가 없다고 해야 되나? 뭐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날도 보면은 살아있죠. 괜히 스댕이 아니죠. 날이 살아있죠. 뾰족하게 뾰족하게.
뒤에도 날이 살아있고. 약간 아쉬운 점은 일본 일제라면 좀 그런가? 미츠토요 거는 제 기억이 맞나 모르는데 이게 가면은 이 완전 딱 붙은 채로 움직이는데 이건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더라고. 살짝, 살짝 떠있죠. 이렇게 살짝 붙어있나? 일본 거는? 일본 거도 떨어져 있나? 기억이 안 나네. 뭐 어쨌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살짝 좀 떨어져 있다. 일본 것도 떨어져 있나? 뭐 기억이 안 나요. 원래 붙어있던 것 같기도 한데. 글씨도 이쁘게 잘 돼 있죠? 이걸 산 이유가 이 59,000원 주고 샀어요. 처음에 산 게 아니에요. 이 59,000원 주고 샀는데, 이렇게 59,000원 주고 산 이유가 솔직히 일본, 중국 저가형 버니어가 뭐 10,000원, 뭐 20,000원, 30,000원 많잖아요. 근데 그 이유가 이거 다시 샀어요. 솔직히 말해서 16,000원 주고 샀다. 이거 산 이유가 59,000원 돈 산 이유가 좀 비싸더라도 중국에서 만들어도 좀 비싸면 잘 만들었겠지 하고 샀는데 알고 보니까 국내에서 기획해가지고 만든 거더라고. 그래서 만듦새라고 아주 이게 아주 괜찮아요. 어쨌든 제가 보여드릴게요. 왜 이걸 다시 사게 됐는지. 이게 제가 16,000원 주고 쿠팡에서 구매한 버니어 캘리퍼스예요. 이게 뭔가 좀 느낌이 다르죠. 살짝 좀 삐뚤고 이게 삐뚤죠. 16,000원짜리니까 뭐 동작만 잘 되면 되지. 잘 돼요. 뭐 약간 뭐 틀어질 수도 있지. 잘 된단 말이에요. 이것도 솔직히 뭐 흔들림도 별로 없어요. 이 일부러 아까 거 이거 웨이텍 거보다 이게 좀 더 많이 흔들리긴 하는데 뭐 그래도 이만하면 쓸만하다. 그냥 쓰자. 뭐 16,000원짜리 내가 뭘 더 바라겠냐. 이건 딱 붙어서 이동하네. 아니구나. 단차가 있구나. 이거를 샀다가 솔직히 보면 알겠지만 약간 좀 뭐 누가 쓰던 거 같은 느낌이 살짝 들죠. 제가 오자마자 물티슈로 다 닦았어요. 닦았는데 이렇게 이런데 보면은 막 기름때라고 하죠. 새까만 거 닦으면 새까맣게 나오는 거. 그리고 이 LCD 창도 약간 흠집이 있어가지고 뭐 보호 필름이라고 하긴 그렇는데 그냥 테이프 있잖아요. 그 박스 테이프. 그걸 딱 붙였어요, 그냥. 그런데도 살짝 흠집이 보이죠? 이렇게. 누가 쓰다가 준 건가 했는데 뭐 그러면 뭐 어때요? 뭐 중고라도 16,000원이면 싸니까. 근데 이거 샀다가 다시 이거 산 중복 투자한 이유가 가장 큰 점이 이거였습니다. 이 보면 측정조라고 하죠. 측정조가 문제가 있어요. 뭉툭하죠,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조가 이렇게 뭉툭해요. 딱 티가 나죠. 이렇게 끝에 깨졌죠? 이렇게 쓰다가 깨져서 그런가 했는데 뭐 중고라고 생각하는 거 그거 중에 하나인데 이게 깨진 게 아니에요. 가공할 때 이렇게 깎았나 봐요. 아닌가? 깨졌나? 깨졌으면 이게 아구가 맞아야 되는데 튀어나오면 이게 오히려 이거랑 이쪽으로 아구가 안 맞아가지고. 그리고 이 기포들 상처라고 해야 되나 뭐라고 해야 되나 이게 이런 거 있으면 그냥 도저히 쓰려고 했는데 안 되겠더라고요. 도저히. 그래서 그냥 중국산이겠지, 그래도 59,000원 좀 괜찮겠지 하고 이걸 구매했는데 알고 보니 국내에서 뭐 어쩌고저쩌고 한 거다. 그래서 굉장히 후회가 없다. 여러분도 강추합니다. 저는 이거 150mm 짜리에서 59,000원 주고 샀는데 뭐 200mm도 있고 300mm도 있고 한데 가격이 팍팍 뛰죠. 이게 길면은 200mm가 산업 현장에 쓰고 이런 조그마한 책상이나 이런 데서 쓰려면 150mm가 괜찮은데, 아니 LCD 창도 괜찮고 아까 봤던 이 측정조 이게 날카롭다. 지금 거는 딱 티가 나죠? 제가 뽑기 잘못한 거겠죠. 요즘 중국에서 잘 만들 텐데 하필이면 이런 게 와가지고 중복 투자를 하고 영상을 찍게 만드네. 뭔가 쓰다가 준 것 같은 느낌, 반품된 느낌, 쓰다가 고장나가지고 반품한 느낌. 그냥 이거는 막 쓸 때 좀 정밀한 거 측정할 때는 이거 쓰려고 합니다. 뭐 생각난 김에 말이 나온 김에 측정을 한번 해보죠. 이 시계 뭐야 이거, 하여튼 이거 이쪽이 20mm인데 20mm가 되나? 20.14가 나오네요. 이 친구도 20.14 나오나? 뭐 이거 다 비슷하겠죠. 어차피 전자장비는 다 비슷한 거 쓸 테니까. 비슷하네. 근데 이것도 끝에 약간 이 뭉개져 가지고 잘 딱 안, 그 느낌이 없네요. 딱 걸린다는 그 느낌이 없네요, 이게. 그리고 용도 한번 재볼까? 용도 7mm. 7.17. 뭐 비슷하죠. 뭐 틀릴 수도 뭐 좀 이런 거야. 뭐 중요한 게 아니니까. 이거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 이 시계에 커스텀 했을 때 두께 한번 재볼게요. 이게 어느 정도 되나? 15mm인가로 내가 알고 있는데 14.8? 이 정도 나오네요. 15mm. 15mm 정도 됩니다. 커스텀 했을 때. 뭐 실제 스피드 봐서 13mm인가 12mm인가 뭐 그러겠죠? 얇겠죠? 됐을 때도 15.
비슷하다 그냥. 근데 이 끝에 이 측정 조가 이게 뭉개져 가지고 어쩔 수 없이 다시 구매를 했죠. 이 측정 조를 그냥 이렇게만 하면 되는데 왜 내가 이거를 이렇게 하냐. 이게 뭐 이건 height gauge는 아니지만 이것도 버니어 calipers잖아요. 뾰족하고. 그래서 이게 스댕이고 근데도 뭉개지긴 한데, 이게 사실 제가 하는 이유가 이렇게 이게 찍어서 이 거리를 찍어가지고 표시를 하려고 제가 구매를 한 건데 끝에 뭉개져가지고 도저히 방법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구매를 한 겁니다. 측정조가 뾰족해야지 찍었을 때 딱 표시가 되잖아요. 물론 뭐하냐 하면 이것도 스댕이라서 뭉개지곤 하겠지만 뭐 제가 뭐 철에다가 찍을 것도 아니고 뭐 종이나 뭐 플라스틱 뭐 이런 데다 찍을 건데 문제가 없겠죠. 아, 그리고 보면 이게 헤어라인이라고 하나? 시계에서 이거는 이거 헤어라인이라 하더라고. 이거를 브러쉬 자국인가? 뭐 하여튼 이거 그냥 이거 뭐야, 밀링 자국 아닌가? 밀링이 이게 가고 나면 공구 자국 나는 거 이거 이게 헤어라인인가? 브러쉬 라인인가? 하여튼 모르겠네. 근데 이거는 되게 깔끔해요. 만듦새가 좋아요. 이게 중국에서도 만들어하는 거, 중국에서 만들어도 비싼 거는 제값을 한다. 근데 우리나라에서 기획을 하고 품질 검수도 하고 했으니 좀 더 좋다. 미츠토요 거 정도 따라가지 않을까, 이 정도면은. 국내 거 잘 써야죠. 일본 측정기기, 우리나라 기술이 없어서 못 만드는 게 아니죠. 내수가 없으니까 못 만드는 거지. 다 일제 아니면 독일 거 쓰니까. 그래도 그거 아니면 완전 저가시는 중국한테 먹혔으니까. 근데 중국 거 사도 뭐 제가 운이 없는 거겠죠. 이렇게 측정조가 에러가 나서 왔다. 이렇게. 이건 도저히 용납이 안 된다. 제가 반품하려고도 했지만 16,000원짜리인데 뭐 그냥 쓰지 했죠. 이거는 그냥 막 쓰는 용도로 그냥 아무데나 막 쓰고 막 던지고 막 이런 용도로 쓰고, 이거는 정말 소중하게 다룰 겁니다. 이거 비싼 59,000원짜리. 59,000원이면은 미츠토요 것도 중고로 살 수 있나가 안 되겠죠. 그건 뭐 20만 15mm가 150mm 있구나. 150mm가 20만원 하나, 15만원, 20만원 하나. 중고로 6만원에 안 팔겠죠. 감사합니다.